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입변성 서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어, 뒷대 이제 산채에서 벌브로 된 거는 정리를 하고, 이, 이 촉, 뒷대 한 촉하고 작년 신화 한 촉입니다. 모주는 좀 무늬가 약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성질은 가지고 있는데, 신화가, 작년 신화가 이제 지금 입변성으로 해서 좀 발전을 하여서 올라왔습니다. 이게 창녕에서 산채된 건데, 어, 이 산에도 난이 예전에 많았었는데 없어졌어요. 한 일주일 전에 한번 갔다 왔는데, 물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 이, 이 창녕 쪽은 주로 보면은 야산들이 많습니다. 산을 다녀본 사람은 알겠지만, 그러니까 조금 남쪽이나 이래 골 쪽으로 가면은 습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데, 이제 능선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굉장히 말라 있어요, 산 자체가. 그래서 그런 쪽에는 난이 아마 오래 버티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, 어린 난들은. 대체적으로 뭐 창녕에는 난이 조금 없는 편인데, 그나마 뭐 더 없는 것 같습니다, 그런 지역으로. 그러니까 이제 골짜기 쪽이나 이런 쪽으로 한번 탐험해 보시면은 뭐 조금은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작년 신화는 잘 올라왔습니다. 잎 발전도 많이 했습니다. 잎변 스타일도 잎이 잘 올라왔습니다. 모주도 뭐 무늬가 그래 썩 좋지는 않아도 그래도 인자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화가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부분적으로 녹은 약간씩 이제 들었는데 종자성으로 좋아 보입니다. 꽃도 한번 볼 수 있는 거고, 뭐 여배로도 뭐 그다지 빠지지도 않습니다. 인간한 여배한테 갖다 대도. 오늘도 산에 갔다가 뻥탕 치고 왔는데, 내일은 또 괜찮은 산을 한번 찾아봐야 될 텐데, 한번 내일 기대해보고 또 내일도 산에 한번 다 갔다 오겠습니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